에너지 전환 시대, 가장 빠른 미래와 만납니다. 전국 유일의 태양광 산업특구로 지정된 생명과 태양의 땅 충청북도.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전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한국판 뉴딜을 힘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성장 동력의 핵심 키워드인 한국판 뉴딜의 중심축 그린 뉴딜. 이에 발맞춰 시도하는 충북형 그린 뉴딜은 에너지 전환이라는 시대적 목표와 맞물려 충청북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충북경제 전국 대비 4% 실현에 6대 신성장 동력 중 하나인 태양광. 전국에서 유일하게 6개 시군이 참여하는 태양광 산업특구를 보유하고 태양광 셀 모듈 생산량 전국 1위를 기록하며 매년 개최하는 솔라 페스티벌을 통해 태양광 인프라와 생활 기반을 다지며 아시아 솔라밸리로 나아가고 있는 충청북도. 충청북도는 생명과 태양의 땅을 지향하며 적극적인 태양광 보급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에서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청주시에 가장 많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그 뒤를 제천과 충주가 잇고 있습니다. 전력 자립률은 보은군이 가장 높았으며 보조금이 지원되는 주택지원 사업의 설치 비율은 증평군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북에는 원자력 발전소 한기 용량에 해당되는 990메가와트의 신재생에너지가 보급되어 있습니다. 이 중 절반 정도인 445메가와트가 태양광 에너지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생산되는 전력량이 충북 전체 가정에서 소비하는 전력의 약 20%를 충당하고 있습니다.
충북형 그린 뉴딜의 중심에서 특별한 경쟁력으로 에너지 전환 시대를 앞당기고 있는 지역들을 소개합니다. 진천은 국내 기초지자체 중 유일하게 과 단위로 신재생에너지과를 운영하며 적극적인 재생에너지 보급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진천군 신재생에너지 3050 이행 계획을 통해 정부의 2030년 재생에너지 비율 20%를 뛰어넘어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50%를 목표로 설정하고 진천형 뉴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발빠른 정부 정책 대응으로 2016년 준공한 국내 최초 신재생에너지 융복합형 친환경 에너지타운.
국내 유일의 개간 축열조가 설치되어 있는 이곳은 독일 펠트하임과 견줄만한 에너지 자립 사례입니다. 주변의 학교, 어린이집, 도서관 등 주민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의 당위성과 가능성을 확인시켜주며 오늘과 내일을 잇는 공간이 바로 이 친환경 에너지 타운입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사업 추진으로 진천군이 청정에너지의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 2018년 장청마을에 이어 2019년 하덕마을이 신재생에너지 사용 비율 50% 이상을 달성한 에너지 자립마을로 선정되었습니다. 향후 에너지 자립마을 3곳을 추가 조성하여 민간 주도의 신재생에너지 보급 문화를 확산시키고 친환경 청정에너지 태양광 도시의 위상을 더욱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다각화된 정책의 실현을 통해 정책의 성과와 혜택을 국민 여러분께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도시의 상징성을 공고히 하고 충북을 대표할 수 있는 청정에너지 메카로 거듭나겠습니다.
청주는 태양광을 통해 주민 삶의 질을 높인 일상 밀착형 에너지 전환의 성공 사례입니다. 청주시에 자리 잡은 전국 최초의 영농형 태양광은 기존의 농촌 태양광과 달리 농사와 태양광 발전을 병행하는 시설로 농업 생산량을 높이는 동시에 부가적인 발전 수익을 창출하며 농가의 새로운 수입원이 되고 있습니다.
영농형 태양광은 일반 태양광하고 달리 농사도 지으면서 광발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농산물 가격의 그 불안전한 그런 부분들도 완전히 해소를 시킬 수 있고요. 20년 동안 일정적으로 안정적으로다가 한 달에 100만 원 가까이 소득이 되기 때문에 누구나 다 혜택을 누리고 있는 연금을 농민이 못 받고 있어서 영농형 태양광으로 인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부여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함께 2020년 6월에는 에너지 전환 원스톱 플랫폼인 에너지 시민센터 아토즈를 개소하는 등 그린 뉴딜의 기반을 구축하는 에너지 공동체 조성을 통해 주민 참여 기반의 에너지 전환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상담사 아토전은 태양광 설치의 A부터 Z까지 에너지 전환의 일환인 태양광 설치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태양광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 나눔, 교육, 시민펀드 조성 등의 다양한 활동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 전환을 위한 시민 참여 기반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괴산의 주민 참여형 태양광 발전소는 주민 참여 상생 모델의 모범 답안입니다.
괴산군 내 5,400여 세대에게 공급 가능한 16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 시설이 설치된 소수면 수리 1위의 주민들은 발전소 건설에 필요한 약 5만 4천 평의 마을 부지를 임대해주고 발전소 건설 후에 수익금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발전소 설치의 최대 난제가 바로 주민 수용성인데요. 주민들과의 원활한 소통으로 주민 참여를 이끌어낸 이곳 태양광 발전소야말로 정책, 기업, 지역, 주민 모두가 행복한 윈윈 전략의 성공적인 미래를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발전소 운영 기간인 약 20년 동안 매월 연금 형식으로 지급되는 임대 수익금과 태양광 발전량에 따른 기본 지원금을 통해 지역 활성화의 재도약을 시도할 수 있는 공존 상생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우려했던 부분도 물론 있었지만 지금은 그 마을에 소득이 생기다 보니까 앞으로 이게 경쟁력이 있는 그 사업이구나, 또 실질적으로 마을에 많이 도움이 되겠구나, 이런 그 아주 좋은 이런 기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노인들만 많이 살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지만 그래도 이 사업을 통해서 각 호당 조만큼이라도 보탬이 되니까 노인들에게 그 노후 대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천은 청풍호에 설치된 수상 태양광을 통해 에너지 전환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연간 약 1,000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전기량을 제공하는 제천의 수상 태양광은 수면의 유휴 공간을 활용한 태양광 설치로 자연 환경의 훼손이 없고 지역 관광을 활성화하는 한편 우리나라 우수기술 홍보의 장으로 활약하며 2019년 대만과의 5.7메가와트 규모 태양광 수출 계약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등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최근 화두로 떠오른 재생에너지 시설의 환경 영향성 측면에서 수상태양광은 검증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제천의 수상태양광을 시작으로 자연과 공존하는 친환경 재생에너지 시대가 활짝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청정한 에너지를 생산하면서 좋은 관광거리를 제공해주는 수상 태양광이 에너지 전환의 핵심 키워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발빠른 정책과 추진으로 주민 삶의 질을 높이는 일상의 기쁨으로 상생 기반의 주민 참여형 사업으로 미래형 태양광의 새로운 가능성으로 대한민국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는 충청북도와 한국에너지공단 세종충북지역본부, 더 큰 가능성의 미래를 열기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겠습니다.